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느니라. 오늘 강한 용사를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사사기 6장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지난주 설교였습니다. 사사 드보라와 바락이 하솔왕 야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그 후 40년 동안 그 땅이 평안하였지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또다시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을 이번에는 미디안의 손에 넘기시죠. 미디안 사람들은 원래 요단강 동남쪽에 사는 유목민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세력을 넓혀서 요단강 서편까지 몰려오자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살던 비옥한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산지로 피해서 짐승들이 살던 굴에 살거나 땅굴을 파서 생활해야만 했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파종을 할 때면 미디안 사람뿐만 아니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까지 합세해서 쳐들어왔습니다. 주로 유목민이었던 그들은 많은 가축대를 끌고 와서 곡식이나 열매나 풀들을 가리지 않고 모두 먹어치우게 하였습니다. 사사기 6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성경은 그들이 메뚜기 떼같이 많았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하였다고 말하지요. 앞서 하솔왕 야빈의 철병거가 두려움의 대상이었다면 이번에는 수많은 머릿수의 대적들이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이스라엘의 땅을 황폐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양과 소와 나귀도 남기지 않고 빼앗아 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디안의 압제가 겨우 7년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은 극도로 피폐해졌습니다. 미디안은 이스라엘이 파종할 곡식, 경작할 땅, 농사지을 가축까지 빼앗아 감으로써 그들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멸망시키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사사가 등장해야 하지요. 그런데 이번에는 사사가 아니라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사사기 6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우리 성경에 한 선지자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원어로는 이쉬 나비, 남자 선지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선지자, 나비라는 단어 자체가 남성형이기 때문에 그냥 나비라고만 하면 됩니다. 이쉬, 남자라는 말을 굳이 앞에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쉬 나비라는 이 표현은 전체 성경에서 오직 오늘 본문에만 등장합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이전 사사였던 드보라가 바로 여자 선지자 이샤 네비아였기 때문입니다. 짝을 맞추기 위해서 남자 선지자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지자가 등장하는 이유가 드보라 때와 동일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지자의 등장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이전보다 더 나빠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고난에서 벗어나고 싶은 절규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다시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부르짖음이 바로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부르짖음, 참된 부르짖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르짖기는 하는데 말씀으로 돌아오지는 않는 것이죠. 자신이 처한 이 고난이 결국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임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그들에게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가르쳐주는 역할을 선지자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사 옷니엘과 두 번째 사사 에훗 때는 선지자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백성들은 점점 더 무디어졌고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드보라의 시대에 이르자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돌아가야 함을 가르쳐 주어야 하는 필요가 생깁니다. 그래서 드보라는 선지자이자 사사였던 것이지요. 바꿔 말하면 적어도 사사인 드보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 사실을 가르쳐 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드보라 다음에는 사사가 아닌 선지자, 이름도 출신도 알지 못하는 무명의 선지자가 먼저 등장합니다. 이번에는 사사마저도 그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이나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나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찾아가십니다. 사사기 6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 앉으니라. 기드온이 몰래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납니다. 포도주 틀은 보통 바위를 깎아서 만듭니다. 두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서 위에서 포도를 밟고 으깨면 그 즙이 밑으로 떨어져서 모이게 되어 있는 구조였습니다. 기드온은 그 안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타작은 넓은 마당에서 도리깨 같은 것으로 나달을 쳐서 흩날려야 합니다. 그래서 바람에 지푸라기와 겨와 껍질이 날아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작업을 기드온은 좁은 포도주 틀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디안에게 들킬까봐 무서워서 밀 이삭을 한 줌씩 한 톨씩 까는 것이죠. 그것이 겁쟁이 기드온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사사기 6장 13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러분, 기드온은 겁쟁이였을 뿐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그리고 불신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았으므로 하나님은 무조건 우리를 지켜주셔야 한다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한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이 모든 고난을 하나님 탓만 하고 있는 것이죠.
기드온은 그 시대 백성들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사사와 백성 모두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 하나 긍정적인 부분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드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큰 용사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드온은 어딜 봐도 큰 용사가 아닙니다. 겁쟁이에다 불신과 원망에 가득 찬 소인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의 순서대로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큰 용사여. 즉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고 숨어있고 오해하고 낙심하고 원망하는 백성이라 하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그를 큰 용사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사사기 6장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지만 기드온은 여전히 큰 용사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겁쟁이였습니다. 여전히 원망과 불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자신을 통해 일하신다면 자신이 타작마당에 양털 뭉치를 놓아둘 테니 밤새 이슬이 그 양털 뭉치에만 젖어 있고 땅은 말라 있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니, 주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기드온의 말대로 해주십니다. 양털만 젖어 있고 온 땅은 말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확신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로 양털은 바짝 말라 있고 온 땅은 이슬에 젖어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번에도 그 요청을 들어주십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사사기 6장 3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더라. 여러분, 저도 하나님을 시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대학 때 제가 꿈꾸는 직업이 바로 글 쓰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설을 하나 쓰고 신춘문예에 제가 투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죠. 하나님께 제가 글 쓰는 직업을 가지게 하시려면 입상을 하게 하시고 아니면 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제가 단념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나중에 직장을 다니면서 또다시 다른 글을 써서 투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길을 가는 것이 맞는다면 출판이 되게 해주십시오. 당연히 출판이 되지 않았죠. 저의 욕망과 이기심과 그리고 불안과 부족한 믿음이 한데 어우러져서 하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점쟁이처럼 이용하려 했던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기드온도 하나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의 불순한 의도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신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에게 아주 흔쾌히 이용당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계속해서 불안해했습니다. 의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내게 승리를 주겠다고 확신을 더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지금 미디안 군대 근처로 가서 그 보초끼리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보초끼리 이상한 이야기를 해요. 꿈에 보리떡 하나가 굴러와서 미디안 장막에 부딪혔는데 장막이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것을 듣던 다른 보초가 그것을 해몽해 주는데 그 보리떡이 기드온이랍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미디안을 진멸할 것임을 뜻하는 것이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미디안 군사들이 자기끼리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제서야 기드온은 두려움을 떨치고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싸워 승리하죠. 기드온은 비로소 큰 용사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된 것은 그의 능력과 그의 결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시험 가운데 응답해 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 기드온에게 맞추어서 모든 것을 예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한 은혜와 기적을 베푸셔서 강한 용사로 만들어 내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가장 먼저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 사사기 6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양털 시험 이전에, 300명 용사 이전에, 보리떡 환상 이전에 하나님께서 기적과 확신을 기드온에게 부어주시기 이전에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먼저 요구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의 우상을 헐고 없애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한 가정의 우상을 무너뜨리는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힘을 가졌다고 여겨지던 신을 모욕하고 저주하는 일이고 그 집안과 도시에 해를 가져온다고 생각되던 일이었어요. 만약 바알과 아세라의 상을 깨트리면 기드온은 반드시 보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 신들의 분노는 차치하더라도 아버지 집에서 쫓겨나거나 혹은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뿐만이 아니지요. 그 동네 사람들이 기드온과 그 집을 가만히 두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 사실이 밝혀졌을 때에 기드온을 죽이려 했던 것은 그 동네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하지만 기드온이 바알과 아세라의 제단을 헐 때는 여러분 그 어떤 기적도 없었습니다. 보이는 것도 들리는 것도 확신을 주는 어떠한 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두렵고 불안하였습니다. 의심하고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보지 않는 한밤중에 몰래 이 일을 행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먼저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믿음은 확신에 가득 찬 것이 아니었습니다. 용기와 결단에 가득 찬 것도 아니었습니다. 눈치 보고 불안해하고 흔들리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믿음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기만 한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또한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그리고 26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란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결단하는 것도 아닙니다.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시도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기드온이 말씀에 순종하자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물론 그는 여전히 겁쟁이입니다. 원망과 불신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이미 그는 믿음을 가졌으므로 하나님은 그의 부족함을 주권적으로 채워 나가십니다. 양털 시험과 하나님의 말씀하심과 미디안 보초의 이야기들은 믿음을 가진 자에게 부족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였습니다. 그에게 부족한 것이 확신이라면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그에게 부족한 것이 능력이라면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에게 부족한 것이 동역자라면 동역자를 붙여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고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주신 하나님은 마침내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는 확신은 믿음 그 다음입니다. 보이는 증거는 믿음 그 다음입니다. 보이는 기적은 믿음 그 다음입니다. 히브리서 1장 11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다. 그렇습니다. 보이는 확신이 없어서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는 증거가 없어서, 보이는 기적이 없어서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지만 순종하는 믿음, 그 이후에 확신이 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먼저 믿음을 주시고 기드온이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게 하시며 그 믿음으로 인하여 마침내 그를 큰 용사로 만들어 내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주신 순간부터 이 모든 것을 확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겁먹고 두려워하고 불신과 원망에 가득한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순간에 이미 큰 용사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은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용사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드온은 두려워 떨면서 아무도 없는 한밤중에 바알과 아세라상을 깨뜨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낮에 공식적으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는 장소였지요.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큰 용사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을 따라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다시 말해 우리를 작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닮은 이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우리를 가장 큰 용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드온처럼 겁쟁이입니다. 이기적이고 계산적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근거 없는 기대와 그리고 오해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불신과 원망과 후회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린단 말입니까? 그런 우리가 어떻게 작은 예수라고 불린단 말입니까? 어떻게 그 이름에 걸맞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다른 것이 아니라 먼저 믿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능력이 먼저가 아닙니다. 확신이 먼저가 아닙니다. 의지나 용기나 열정이 먼저가 아닙니다. 믿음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그 믿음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두려운 채로, 불안한 채로, 흔들리는 채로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할 때에 주님은 그 순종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리고 마치 기드온처럼 우리를 주권적으로 가장 큰 용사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확신이라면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능력이라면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동역자가 부족하다면 동역자를 붙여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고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주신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를 그리스도인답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작은 예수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 믿음으로 일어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주권적으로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확신, 우리의 가장 큰 증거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상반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큰 용사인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갑시다. 다른 그 어떤 조건이 아니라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비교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오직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갑시다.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의 믿음과 소망과 그리고 소명을 완성시키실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